안녕하세요, 투덜입니다 형님들. 오늘은 이월 구일이고요, 화요일입니다. 현재 시간은 여덟 시 사십 분이 넘은 것 같은데 <laughs> 사십 분 넘었네요. 사십이 분이네요. 오늘 많이 늦었죠? 어, 콜이 많이 나왔는데, 어, 단가들이 짜증나서 많이 버렸습니다. 버렸더니, 어, 많이 죽었네요. <laughs> 지금 콜 하나 잡았습니다. 어, 판교로 갑니다. 가격은 사만 원이고요. 걸리는 시간은 한 사십 분 걸릴 것 같아요. 오늘 콜수가 지금 대박 터졌는데 오늘 판교 도착하면 아직 콜이 살아있지 않을까. 판교 구 단지면, 보뜰마을 구 단지면요, 어, 나, 그 착지가 그 역 근처거든요. 나쁘지 않거든요. 그러면은 내리자마자 바로 업단가 한번 노려보도록 하겠습니다. 잠시 후에, 어, 판교 가서 영상 이어가도록 하겠습니다. 잠시 후에 뵙겠습니다. 네, 투덜입니다. 현재 시간 열 시 이십사 분이고요. 와, 아직 콜이 많이 살아있네요. 어, 지금 완료 치려고 지금 프로그램 보다가 깜짝 놀랐습니다. 근데 갈만한 게 한두 개 있는데, 어, 이거 자꾸 나가야 될 것 같긴 한데 일단은 영상 먼저 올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야, 도착한 곳은 이제 여기 아이파크 도착했는데 여기 내려왔어요. 여기가 어디냐면 수원대, 수원대 앞에. 형님들, 그 봉담은 여기 수원대 앞에 이제 먹자가 좀 있어요. 어, 수원대 앞에 여기 먹자. 그리고 이 옆쪽, 이 옆쪽에서도 좀 뜹니다. 호, 호텔이 많고, 그 다음에 지금 좀 안쪽으로 들어가면 여기가 이제 보통리에요, 형님들. 보통리. 보통리인데 여기서 이제 뭐 이게 보통리 저수지에 있는 데인데 여기서도 이제 법인콜이나 장타콜이 많이 떠요. 그리고 봉담하면은 지금 이 앞쪽, 그 아이파크 들어오기 전에 이 앞쪽 여기, 여기 씨지브이 있는데 여기서도 이제 음식점이랑 조금 있습니다. 그 다음에 여기 봉담읍 행정복지센터 이 앞쪽에도 콜이 조금 있어요. 자주 나옵니다. 네, 일단은 제가 이제 수원대 앞쪽으로 나왔고요. 여기서 이제 콜 하나 잡아보도록 하겠습니다. 지금 어, 조금 이제 단가 빠지는 거 몇 개 있었는데 제가 마음에 드는 건 아직 없어서 일단은, 어, 프로그램을 조금 더 한번 지켜보도록 하겠습니다. 그럼 잠시 콜 잡고 영상 이어가도록 하겠습니다. 네, 투덜입니다.
현재 시간 열 시 오십오 분이고요. 여기 수원대 근처 화산동에서 콜 하나 잡았습니다. 다음 도착지는요, 가격이 좀 안 좋아요. 저기 용인 상현역으로 갑니다. 가격은 카카오 예상가 이만 사천 원이고요. 걸리는 시간은 한 삼십 분 정도 걸릴 것 같아요. 이거 잡기 전에 저기 동탄이랑 잡았는데 한 번은 이중배차 당했고요. 한 번은 콜취소 당했어요. <laughs> 둘 다 이동탄 가는 건데 아, 조금 씁쓸하네요. 그리고 어, 제가 여기 어떻게 왔는지 제가 그거를 영상을 안 찍었더라고요. 그거 아까 판교에서 너무 조금 바빠서 제가 판교에서 하이닉스 팔만 원짜리 놓치고요. 고민하다가 콜이 너무 많아서 고민하다가 좀 놓치고 여기 봉담 팔만 원 잡고 왔어요. 되게 잘 왔죠. 사십 분 거리인데 팔만 원 잡고 들어왔으니까. 근데 여기 봉담 내려서 이것저것 봤는데 단가가 마음에 안 들어서 계속 고르다가 콜 다 빠졌네요. 제가 여기 도착할 때 사천 콜이었는데. <laughs> 아무튼 이거 잡고 일단은 탈출을 하겠습니다. 그래서 상현역에서 영상 이어가도록 할게요. 잠시 후에 뵙겠습니다. 네, 투덜입니다. 현재 시간 열한 시 삼십이 분이고요. 저는 상현역 도착했습니다. 상현역 옆에 바로 광교 사십오 단지 거의 경남 아너스빌 도착했고요. 요금은 딱 이만 사천 원 나오네요. 어. 카카오가 점점 정확해지는 것 같아요. <laughs> 좀 더 나왔으면 좋으련만. 어. 어쨌건 지금 정확히 상현역에 있고요. 상현역은 여기 먹자, 여기가 제일 있고요. 그 다음에 여기 상, 상현고 앞에, 어, 상현고 앞에 여기, 여기서도 좀 나오더라고요, 콜이. 그리고 나서 상현역에서 가까운 데는 형님들 여기죠. 광교, 어, 법조타운. 법조타운 여기 먹자에서도 콜이, 어, 좀 나옵니다. 그리고 뭐 여기 뭐 안쪽으로 들어가면은 이제 여기 이제 광교중앙역이랑 나오잖아요. 제일 가까운 데는 이렇게 되겠습니다. 뭐 반대편으로는 뭐 성복역 쪽도 있고 한데 거기로 뭐 들어갈 필요는 없잖아요. 어, 광교 쪽이나 이 상현역 쪽이 훨씬 낫죠. 근데 지금 여기 번화가에 불은 다 켜져 있는데 사람은 없어요. 사람은 없고, 저는 여기서 일단은 넓게 보고 광교까지 넓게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. 그럼 잠시 후에 콜 잡고 영상 이어가도록 하겠습니다. 네, 투덜입니다. 현재 시간 열두 시 사십 분이고요. 와, 상현동에서 한 시간 죽었어요. <laughs> 한 시간 십 분? 와, 미치겠네요. 와, 올라가는 콜 뭐 분당이나 어디나 뭐 하나라도 뜨면 가려고 했는데 하나가 안 떴어요. 어, 푸단까지 떴는데. 근데 그 안성 내리가는 거 사만 칠천 원에 제가 그 잡았거든요. 잡았는데, 아, 진짜 이놈의 코로나가 예전 같으면은 얼씨구나 좋다 하고 갈 그럴 콜인데 망설이게 만들더라고요. 가면은 또 올라올 때 고생할까봐. 그래서 뺐습니다. 뺐는데 그 뒤로 <laughs> 계속 주고, 지금 여기 상현동에서 <laughs> 이의동 가는 거, 어, 운행 오 분짜리 운행 오 분짜리 운행인데 그 뭐야 이만 오천 원 <laughs> 주더라고요. 지금 잡았어요. 이의동 가는 거. 대박입니다. 이거라도 가야 될 것 같아요. 오 분 운행에 이만 오천 원이면 말도 안 되는 거잖아요. 그러면 제가 손님 만나서 손님 만나서 영상 이어가도록 하겠습니다. 잠시 후에 뵐게요. 네, 투덜입니다. 현재 시간 한 시 십 분이고요. 그 이의동, 어, 잘 <laughs> 모셔다 드리고, 그 일행분이 막 오바이트하고 난리 났었거든요. 그랬더니 요금도 이만 오천 원이면 개꿀인데 오 분 운행에. 근데 남자분이 어, 삼만 원 주시더니 그 뭐야 여자분 부축해야 되니까 아, 됐다고 기사님 감사하다고 그냥 삼만 원 주셨어요. 그리고 제가 아까 <laughs> 상현동 한 시간 죽었는데 그 상현동에서 지금 콜 잡았습니다. 그 뭐야 저기 분당 수내동 수내역 먹자로 가고요. 가격은 타다로 이만 삼천 원이고요. 그리고 걸리는 시간은 한 이십 분 걸릴 것 같아요. 그러면 제가 수내동 넘어가서 영상 이어가도록 하겠습니다. 잠시 뵐게요. 네, 투덜입니다. 현재 시간 세 시 반이고요. 저기 수내하고 서현에서 버티다가 두 시 반까지 버티다가 야탑역에서 우리 <laughs> 제가 좋아하는 우리 갈매 형님, 종무 형님 만나서 같이 택시를 갖고 넘어왔거든요. 지금 넘어오자마자 어, 우리 형님한테 미안하게 제가 다산동, 어, 잡았습니다. 가격은 삼만 원이고요. 걸리는 시간은 한 이십오 분에서 삼십 분 정도 걸릴 것 같아요. 오늘 정말 징글징글하네요. 그러면 제가 다산동 가서 어, 영상 이어가도록 하겠습니다. 잠시 후에 뵙겠습니다. 네, 투덜입니다. 현재 시간 세 시 오십팔 분이네요. 빨리 왔습니다. 어, 지금 도착한 곳은 진건지구 한양수자인 도착했고요. 다산은 다들 아시죠, 형님들? 어, 여기 진건지구, 아 잠깐만, 진건지구 먹자. 여기서 이제 콜이 제일 많이 나오고요. 그 다음에 이제 여기 그 뭐야 여기 넘어가는 다리가 있는데, 어, 여기 어딘가에 있을 거예요, 형님들. 여기 인창동 넘어가는 다리가 여긴가 어딘가 어딘가 있는데 어딘지 기억이 안 나네요. 여기 지도에 표시가 안 돼 있네. 원래 넘어가는 다리가 있는데.
여길, 아, 여기 있다, 여기. 형님들, 이 다리가 그 인창동으로 넘어가는 다리예요, 다산에서. 그러니까 인창동까지도 자배가 들어오거든요. 이 끄트머리에 제가 있는 곳에서는. 그러니까 여기니까 이 다리로 넘어가면 인창동까지도 자배를 받을 수 있습니다. 근데 일단은 지금 오늘 너무 늦었잖아요. 네 시잖아요. 어, 프로그램을 아직 안 켰는데 복귀 콜 있으면 좋겠지만 없으면은 이제 라이딩해서 별내 갈매 쪽으로 넘어가야 되지 않을까 싶습니다. 그러면은 잠시 후에 영상 다시 이어가도록 하겠습니다. 잠시 후에 뵙겠습니다. 네, 투덜입니다. 현재 시간 네 시 십오 분 정도 됐고요. 저는 지금 갈매에 도착했습니다. 여기서, 어, 저희 단독방 형님들, 제가 좋아하는 형님들하고 여기 보이시죠 형님들? 여기, 어, 제가 지난번 영상에 한 번, 두 번 <laughs> 밥 먹었던 곳, 여기서 그 형님들 지금 들어오고 계시거든요. 그래서 여기서 해장국에 소주 한 잔 먹고 들어가려고 지금 기다리고 있습니다. 저, 제가 먼저 도착해서 늦게까지 일하면은 이런 맛도 있어야죠. 어, 어, 해장국에 소주 한 잔 먹고 들어가서 푹 자면, 어, 물론 뭐 편집해야 돼서 바로 자지, 자진 못하지만 <laughs> 그래도 이런, 이런 맛에 일하, 밤새고 일하는 거 아니겠습니까? 그 오늘 결산부터 말씀드릴게요, 형님들. 오늘 제가 거의, 거의 아홉 시 다 돼서 첫 콜 잡았거든요. 여덟 시 사십오 분인가 잡았고요. 지금 네 시 십오 분이니까 일곱 시간 반 했네요. 일곱 시간 반 정도 일했는데 오늘의 매출은 스물두 개에서 세 개 정도 되는 것 같아요. 그렇게 오늘 콜이 엄청 많고 그 좋은 콜들도 엄청 많, 많았는데 조금, 조금 불만족스러워요. 아, 만족이 안 되네요. <laughs> 예, 왜냐면 오늘 제가 실수를 너무 많이 했어요. 그 조금 늦게 출발한 거는 제가 오늘 별내에서도 콜들이 많이 초저녁에 나왔거든요. 제가 좋아하는 동네 뭐 수원도 나오고 뭐 여기저기 나왔어요. 근데 동네가 제가 좋아하는 동네가 나오면 단가가 막 오천 원, 만 원씩 빠지고, 그리고 좀 안 좋은 동네, 제가 안 좋아하는 동네 에, 그 나오면은 단가는 괜찮고, 근데 어 제가 안 좋아하는 동네 단가 괜찮다고 자꾸 가고 싶지 않더라고요, 오늘 왠지. 그래서 좀 출발 늦었는데 일단은 초저녁에 그렇게 실수를 한번 했고, 두 번째는 판교, 판교에서 아, 이놈의 코로나가 뭔지 어, 제가 좋아하는 동네를 도, 그 콜 많이 나왔는데 자꾸 머뭇거리게 되더라고요. 제가 워낙 이렇게 조금 이 조금 이렇게 멀리 떨어진 데 좋아하다 보니까 첫 번째적으로 이천 하이닉스 팔만 원짜리 고민하다가 놓쳤고요. 그리고 판교에서 자양동 가는 거 칠만 원짜리를 잡았어야 되는데 그것도 <laughs> 조금 고민하다가 아, 참, 시내 쪽으로 들어오기 싫어서 그것도 고민하다가 놓쳤고, 결국에 이제 봉담을 갔는데 봉담에서도 괜찮았어요. 콜이 한 사천 콜 있었는데, 사천 콜 있었는데 단가가 너무 많이 망가졌더라고요. 그 봉담 쪽도. 그래서 거기서 조금 현타가 조금 왔습니다. 그래서 어쩔 수 없이 이제 상현역으로 빠져나와서 상현역에서 많이 죽고 이렇게 해서 오늘, 음, 끝났는데요. 오늘은, 어, 똥 단가의 콜들하고 전쟁도 많이 했지만 <laughs> 똥 단가하고 많이 싸웠지만 제가 제 자신이 실수를 너무 많이 한 것 같아요. 인정합니다. 오늘 그래서 제가 좀 기대했던 매출보다 조금 못 찍은 것 같고요. 오늘 클로징 때 드리고 싶은 말씀은요, 어, 좀 몇 가지가 있어요. 첫 번째, <laughs> 우리 구독자 형님이 저보고 팁을 많이 받는다고 하시더라고요. <laughs> 어, 솔직히 제가 팁을 제가 적게 받는 것 같진 않아요. 좀 많이 받는 편인 것 같아요. 제가 못해도 한 달에 사십에서 오십 정도는 팁을 받는 것 같아요. 하루에 만 원 정도? 만 원 이상 받는 날도 많고요. 그래갖고 뭐 이렇게 그 형님도 이제 농담 삼아 어, 어, 어떻게 이렇게 팁을 많이 받냐고 이렇게 물어보신 거겠지만, 제가 형님도 아시다시피 목소리가 좀 하이톤이잖아요. 근데 솔직한 얘기로 저희도 서비스직이라고 생각을 합니다. 저는. 그래서 저는 전화 걸 때부터 손님들한테, 어, <laughs> 제 주변의 형님들도 그래요. 야, 너는 손님, 손님한테 전화할 때부터 너무 친절하다. <laughs> 뭐 이런, 이런 식으로 막 놀리는데, 저는 무조건 친절해요. 그리고 제가 약간 목소리가 하이톤이고, 어, 친절하게 말하다 보니까 손님들이 다 그런 말씀을 하시더라고요. 아, 되게 밝으셔갖고 좋다고. 그런 말씀을 많이 해주세요, 저한테. 그러면 그런 손님은 꼭 어김없이 팁을 주시더라고요. 그러니까 이게 목소리가 너무 하이톤이고 조금 제가 일부러 많이 웃으려고 하고 막 그런 것도 있겠지만 그런 영향을 좀 많이 받는 것 같습니다. 솔직히 남자라면 이게 중저음으로 쫙 깔리는 그런 맛이 있어야 되잖아요. 근데 제가 그러지 못해갖고, 어, 좀 많이 그랬었는데 모르겠어요. 일하면서는 그게 많이 <laughs> 도움이 되는 것 같아요. 항상 이렇게 밝게 웃으면서 상냥하게 말하는데 거기다 하이톤이니까 이 손님 입장에서 들으시기에는 되게 기분 좋으신가 봐요. 그래서 좀 많이 받는 편인 것 같습니다. 그리고 제가 요즘에, 어, 이 지도 설명을 이 영상에 많이 못 담고 있어요. 왜냐면은 제가 좀 출, 출발이 늦고 피크 시간에는 저도 이제 매출을 찍어야 되다 보니까 자꾸 형님들한테 설명 드려야 될 동네에 가서도 못 드리고 이렇게 나오는 경우가 많이 생기는데 정말 죄송합니다. 그래서 제가, 그래서 제가 드리는 팁은 뭐냐면, 제가 영상에 올리는 콜카드 있잖아요. 그거 괜히 올려드리는 거 아니에요, 형님들. 제가 몇 번 말씀드렸잖아요. 지도하고 콜카드 있-, 이렇게 올려드리는데, 어, 일을 하실 때는 그걸 못 찾아보겠지만 다음날 뭐 낮에나 이럴 때 좀 한가하실 때 그 콜카드 출발지하고 도착지를 한번 직접, 어, 지도에서 한번 찾아보세요. 그러면 정말 도움이 많이 됩니다. 그러니까 그렇게 좀, 어, 대리도 솔직히 그, 이 돌아가는 이것도 좀 많이 좀 알아야겠지만 어느 정도의 공부는 좀 필요하다고 생각을 하거든요. 저 정말 저도 공부 많이 했거든요. 솔직히 처음에 배울 때 공부 정말 많이 했습니다. 그러니까 그렇게 한 번씩 찾아보시면 정말 도움이 많이 되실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. 오늘 투더리 여기까지고요. 오늘, 어, 오늘도 뭐 날이 많이 풀렸다고 하지만 많이 춥더라고요. 어, 내일은, 어, 제가 솔직히 일을 해야 될지 말아야 될지 지금 솔직히 고민 중에 있습니다. 차도 많이 막힐 것 같고 콜도 그렇게 썩 상태가 좋지 않을 것 같아서 지금 고민 중에 있는데, 만약에 하게 되면은 열심히 하는 영상으로 또 형님들한테 인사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어, 오늘 정말 고생 많으셨습니다. 감사합니다.